저 사진으로 그때 당시 본 모습하고 너무 똑같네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똑같죠?
<laughs>
여기는 오빠.
네.
진정 오빠.
네.
진정 오빠 아니고.
네. 나는 오빠.
아, <laughs> 네.
어, 형부, 형부. 네.
음.
여기는 어디?
아, 혹시 마크 안 됐을까요? 마크.
자, 사랑합니다.
자, 갑니다.
내 말이면 돼요?
응, 더 하지.
뭐 해야 돼?
응. 이거는 손쉽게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샐러드 안 돼?
그러니까.
치즈, 치즈 사러 갑시다. 치즈, 오.
오늘 엄청 많이 들었네요. 엄청 많이 샀어요.
그래?
와.
와, 이거 진짜 돈 되고 온다, 야.
와. 아니.
가까이 오는 사람부터 와가지고 먹이고 보내고 이러다.
음. 자, 이렇게 하고, 이, 이거 한 거, 내 것만 찍어.
맥주 거기 있다, 근데.
자, 이렇게 만들고.
이거는 진짜, 이거는 내가
자, 요리.
하나만 먹어보면 안 돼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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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어, 먹어.
바꿀라 했거든. 근데 못 바꾸지 않아.
올려갑니다.
아, 곤약은 넣으면 안 되나요?
먹어도 돼요.
여기다. 곤약 그냥 통곤약 사가지고 썰어.
아니, 썰어서 넣어야지.
아, 그러니까 썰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맛있다고 했잖아. 바로.
맞아요. 자, 여기서 마지막에 참기름만 넣으면 돼요.
오.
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네, 이제 손맛을 보여주시는군요.
음, 소스에다.
아, 저렇게 해가지고.
이거 있어요. 이거 엄청 좋아. 이거 보세요.
이게 칼이 안 들어가지고.
음.
아, 괜찮아요.
칼 저 잘, 잘 드는 칼 있다.
자, 만두그라탕에 스프를 넣을게요. 다 넣어버려. 정우야, 오늘 함께 하는 거 어땠어? 한 번만
어?
시작했어요.
아, 알았어.
이거,
아, 괜찮아요. 그러세요.
이거에?
네. 까놀라요?
카로나, 이거.
이건 뭐예요?
용.
맞더라고.
그, 문신 사진만 있잖아. 몽골이. 나는 여기다가 새겨요.
어, 아, 이거는 이제 누구나
예. 그 아들은 몸에다가 하고. <laughs>
야, 옷 입고 나와야 돼, 오빠 뭔가 이가. 어?
어?
어.
목욕탕 들어가면서 이거 하고 하진 않잖아.
아니, 하고 해야지.
아니, 이거, 이거 하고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또, 또. 예.
어, 반 한 번 더 선.
이렇게 돌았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 팔이 너무 잘 돼.
응.
됐어, 이제. 응, 더 해야 될 것 같아.
냉장고 넣고.
응. 이 야채는 어떻게 쓸 건데?
이 야채
응.
여기다 더 넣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아, 그거는 그냥 우리가 먹고 싶으면.
알아서 하면 돼요. 예, 남는 건. 자, 우리 오늘 마무리 해야 되는데. 자.
아, 그래요? 이제 몇 시인데?
자, 마무리 하시고요. 아니, 저기 하시고, 이제, 이, 어, 오늘 어땠습니까? 해서 마, 아, 오늘 어떠셨어요?
이거는, 이거는.
오늘 음식 너무 맛있게 해서
너무 긴장하지 마. 이거 앉아.
너무 긴장하지 말아요. 아유.
도현아, 도현아. 이거 앉아, 앉아서.
아니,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유.
이게 설정상 지금 먹고 나서예요? 먹 아니 먹기 전인가?
지금 내가 떠나기 전이니까 미리.
응, 미리 맛을 봤잖아. 이제 곧
음,
음.
떠나니까.
이따도 마무리 좀 찍어서 좀 보내주세요, 영상.
켜져, 켜져 있어요?
네, 켜져 있어.
아,
그거, 도현아, 그거 인터뷰하면 딱 이렇게 트레일러 못 봤나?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찍어. 이게 또, 야, 하기야 뭐, 민간인 신분 어떻게.
아니, 군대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니까 뭐 어쨌든 오늘 음, 너무 맛있었고
네. 즐거웠나요?
음, 네, 또 재밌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마무리 한번, 여럿이 한번 같이 한번 찍죠.
예. 정우야, 피디.
정우야, 빨리 밥 찍. 자, 네 명이서 이제 찍죠.
진지드세요! 잘 먹겠습니다.